2026년 볼보 모터홈은 스웨덴의 정밀한 엔지니어링과 북유럽 감성을 고스란히 담아낸 럭셔리 모터홈으로 장거리 여행과 캠핑의 개념을 한 단계 끌어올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볼보 특유의 세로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매끈하게 다듬어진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인상적이며 공기역학적 설계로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측면은 깔끔한 바디 라인과 알루미늄 합금 휠, 그리고 전동식 어닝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주차 후 즉시 야외 휴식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대형 수직형 LED tail lamp와 고급스러운 크롬 마감이 적용되어 고급 SUV와 맞먹는 세련된 분위기를 풍깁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볼보 특유의 미니멀하고 세련된 스칸디나비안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밝은 톤의 우드 패널과 천연 가죽 마감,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넓은 개방감을 줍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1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모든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에는 전동식 리클라이너 소파와 4K 스마트 TV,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 마치 고급 아파트에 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주방은 풀 사이즈 인덕션, 빌트인 오븐, 대형 냉장고, 정수 시스템까지 완비되어 요리 환경이 뛰어나며 식탁은 접이식 구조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침실은 퀸 사이즈 메모리폼 침대와 대형 옷장이 포함되어 있고 각 창문에는 전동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프라이버시와 채광 조절이 가능합니다. 욕실은 호텔 수준의 샤워 부스, 세면대, 온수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캠핑 중에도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2026년형 볼보 모터홈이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강력한 이동 수단임을 보여줍니다. 3. 0리터 하이브리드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450마력의 출력과 90kgm의 토크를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고속도로와 비포장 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대형 모터홈 치고는 우수한 편이며 장거리 주행 시 평균 10에서 12km/l을 기록합니다. 또한 볼보의 최신 반자율 주행 기술인 파일럿 어시스트 3.0이 적용되어 차선 유지, 차간거리 조절, 자동 제동 기능 등을 지원합니다. 대용량 배터리팩은 캠핑지에서 전기 제품을 장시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며 태양광 패널 옵션을 통해 친환경적인 전력 공급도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으로 노면 상황에 따라 높낮이를 조절해 승차감을 극대화합니다. 가격은 기본형이 약 1억 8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사양과 고급 인테리어 패키지를 선택하면 최대 2억 5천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이 가격대는 프리미엄 모터홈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있으며 볼보의 브랜드 신뢰성과 첨단 안전 기술, 그리고 북유럽 특유의 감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여행을 즐기면서도 안전과 편안함, 그리고 럭셔리함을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최적의 옵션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 볼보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식 주거 공간을 넘어 주행의 즐거움과 생활의 품격을 동시에 제공하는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차량입니다. 세련된 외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강력하고 효율적인 성능, 그리고 볼보만의 안전 기술까지 더해져 가족 여행이나 장기간 캠핑을 계획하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를 넘어 하나의 이동식 궁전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